안녕하세요, 츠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장터에서 교환한 물품이 와서 개봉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저는 앤티크 안나의 디폴트 의상을 드렸고, 그리고 그분은 저한테 예쁜 호키푸키제 의상과 교환을 했습니다. 호키푸키가 정말 옷을 잘 만들잖아요. 호키푸키님이. 그러니까 거기가 후드티 만드는 데예요. 요새 유명한 그 까만색에 빨간색 줄 달려있고 빨간색에 검은색 줄 달려있는 거기예요. 저는 이렇게 열었습니다. 상자가 세로로 되어져 있어요. 짜잔. 이렇게 열었는데요. 어, 덤으로 초코파이를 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의상인데요. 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이건 아마 후드티의 끈을 빼고 넣는 용도, 그리고 이거는 다르게 원하면 바꾸라고 들어가져 있는 끈, 그리고 호키푸키제 후드티입니다. 검은색 바탕에 빨간색의 줄이 달려져 있는 건데요. 이게 보통 나인나인 같은 샵에서 구매하는 후드티보다 조금 더 기장이 길어요. 기장이 길어서 애들이 바지 없이 입을 수 있게 만들어진 그런 의상이고요. 옷이 도톰합니다. 어, 사람 옷으로 치면 얇은데 인형 옷으로 치기엔 조금 도톰해서 더 귀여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실은 주황빛이 돌고 있는데 훨씬 더 붉은빛이 돌고요. 오랜만에 인형을 꺼내주었습니다. 오랜만에 꺼내서 에탄올, 에탄올이래. <laughs> 우레탄 냄새가 나고 있고요. 헤드를 분리해주고 나서 의상을 입혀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붙여서 놓으시려고 하면 고정이 잘 안돼서 헤드 자석이 빠지거나 메이크업이 까질 수도 있으니까 헤드 뚜껑을 열어서 따로따로 평평한 부분으로 엎어놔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넣어서, 얼굴이래, 바디를 넣어서 S자 고리가 보이는 데까지 빼주고 손을 감을 이용하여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입혀주었는데 손은 만세를 시키고 나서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기장이 길죠? 허벅지까지 덮어서 여기 무릎만 보일 정도로 기장이 깁니다. 하체가, 아, 하의가 필요가 없어요.
이 정도로 끈도 무척 길고 그래서 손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되게 의상이 긴데 유에스디가 확실한 건 모자 크기 덕분이겠죠. 이제 다시 헤드를 연결을 해줍니다. 돌려서 헤드를 끼우고 다시 돌려주면 얘가 연결이 돼요. 제가 구체관절 인형을 초반에 샀을 때 헤드 분리를 한번 시켰다가 텐션줄이 짱짱해서 이게 안 올라가서 당황한 적이 있는데 당황하지 마시고 유튜브 같은 데서 영상 찾아보시면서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구체관절 인형을 사실 때는 충분히 알아보고 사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중고보다는 사이트에서 새 인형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중고는 사기도 있고 아무래도 인형이 고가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머리가 다 들어갔는데 정말 커엽습니다. 와, 아기아기해요. 이제 가발을 가져와 줄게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의상은 쇼컷 가발이 있을 때 입히는 게 짱인 것 같아요. 리본도 제가 잘못 묶었거든요. 이게 제 기준에서 제 신발만 묶다 보고 후드끈만 묶다 보니까 인형을 사는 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잘 입혀주었고 이 의상을 입히실 땐 쇼컷을 아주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